신라 삼 대 유리 이사금 원년 석남의 장사에 예석 남영남 풀해 장차장 죽을사 서기 이십사 년 이전의 남해가 죽음을 앞두고 일월위 선해남 선비유 다스릴리 아들 유리와 사이서 벗을탈 풀해 가로왈 사이탈에게 말했다. 오사우에 여박석 이성에 이연장 이사이은하라. 나오 죽을사 뒤후 내가 죽은 뒤에 너여 성시박 예석 두이 성시성 너희 박과 석 두 성 중에 써이 해년 여기서는 나이년 길장 여기서는 마늘장 말리얼리 이열사 자리위 어조사언 나이 많은 사람이 임금자리를 이어라. 기후에 김성역흥으로 거기 뒤후 그 뒤 성시김 성시성 또역 일흥 김씨성이 또한 일어나므로 삼성이 치장상사하니 고칭 니사금하니라. 석삼 성시성 써이 이치 여기서는 나이치 마늘장 서로상 이열사 세 성씨 중에 나이가 많은 사람이 번갈아 이었다. 영고고 일컬을 칭 여기서는 불을 칭 여성리 서성사 이재금 그래서 이사금이라 불렀다. 다시 합니다. 신라 삼 대 유리 이사금 원년 석남의 장사에 서기 이십사 년 이전에 남해가 죽음을 앞두고 위남 유리와 서탈해왈 아들 유리와 사이탈에게 말했다. 오사후에 내가 죽은 뒤에 여박석 이성에 너희 박과 석 두 성 중에 이 연장 이 사이 은하라. 나이 많은 사람이 임금자리를 이어라. 기후에 그 뒤 김성역흥으로 김씨성이 또한 일어나므로 삼성이 치장 상사하니 세 성씨 중에 나이가 많은 사람이 번갈아 이었다. 고칭 니사금 하니라. 그래서 이사금이라 불렀다.